나는 현질을 안 해요. 현질할 돈이 어딨어. 나 저 전설 안, 전설 안 꼈어 지금 아직.
아, 나도 타릭이, 그, 저기 누구야.
엠피 한 번 있잖아요.
네, 어, 에이시아님한테 홀딱 반해가지고 타릭이를 덜컥 질렀는데, 질르고 나니까 재미가 없어.
근데 정수는 딜을 안 나오지 않아요, 잘?
아니야, 그게 또 사는 사, 이게 사람마다 틀리더라고.
아, 진짜요?
어, 그 메이님 같은 경우는
Five, four, three,
곰님도 딜이 안 되더라고.
곰님이요?
two, one.
어, 곰님도 밀리더라고, 딜이.
다 빠져.
아슬아슬하게 밀리거나 그러더라고.
음. 타렉이면 법사, 흑마, 그 뭐지? 캐스팅 많이 하는 그게 좋더라고.
정술, 정술 같은 경우 있잖아.
네.
연번, 광기, 광칠 때 연번에다가 타렉이 매겨놓으면 장난 아니야.
아, 연본 장난 아니지. 장난 아니지, 그거는. 어, 그건 장난 아니지.
그 거기다가 화, 그 화염, 용, 용암 폭발인가?
네.
그거, 그거가 특화로 복사가 되고 타래기에 복사가 된단 말이야.
네. 그죠, 그죠.
그럼 그게, 어, 치명타 터지면 법, 뭐, 천대기는 그냥 한 방에 누워. 세 발이 연타로 나가잖아. 그럼 거의 한 이십오만씩 떨어져. 천대기 웬만하면 다 누워.
근데 전장 안 하잖아요.
뭐 말이 그렇다는 거지.
<laughs> 생각해보니까 전장 안 하잖아.
그 필드에서, 필드에서 한번 쌈질을 했는데,
장난 아니지.
어, 그거 한번 하니까는 법사가 안 덤비더라고.
예전에 M님 없었을 때, 그 매님 있었을 때 저거 있었는데, 우리 그 뭐지? 월라 수정 따는 팟 가가지고.
응.
아, 그래서 재밌긴 했었는데.
나 자고 있었어.
오, 재밌긴 했었어, 그때. 그 정보 하나만, 아, 정보 안 해도 돼요. 안 해도 돼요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삐리, 삐리.
근데 생각해보니까 말할 필요가 없네, 지금 다 아시니까. 뛰세요. 뭐 시계 방향, 시계 반대 방향 아무렇게나 뛰어도 돼요.
블러드 썼네.
썼어요, 아까.
이거 그냥 보스딜 해요. 보스딜. 뭐 델타 치, 치시려면 해도 상관없어요.
오, 도중마다 잘 나오네.
어, 도중만 나오네? 오, 이거 커리도 잘 안 나오는데?
도중마다 어깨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와, 곰님은 이거 아직도 못 올라가네.
벌써 말 걸었네. 아, 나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 도적이랑